양자야, 술 먹자.
아, 여러분, 제가 지나가다가 전단지 하나를 받았는데 좀 요즘 시대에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무한리필 10,000원인데 삼겹살 무한리필? 삼겹살이 10,000원? 요 바로 근처거든요? 근데 또 심지어 사장님께서 이 전단지를 갖고 오면 소주 한 병까지 준다는데 뭐 나 그러면 뭐 소주를 예를 들어 한 4,000원 치면은 6,000원에 삼겹살 무한리필, 이거 말이 되냐고. 일단 이거 혼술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되면은 진짜 대박인데. 제기동 2번 출구로 나와서 골목으로 쭉 들어오면 있거든요. 여기 즐거운 식당. 여기다. 저도 처음이라 무한리필 삼겹살 돼지고기 10,000원. 일단 가보겠습니다. 오, 일단 말이 안 돼. 아, 혼밥이 안 될 것 같긴 한데. 여긴가? 계세요? 사장님, 혹시 여기 전단지 받고 왔는데 혹시 혼자 먹어도 되는 거예요, 여기는? 혼자도 돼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아, 이 메뉴랑은 다른 거예요?
예? 아니요, 이게 가져온 고기는 무제한이고.
예, 이거 무한리필 10,000원 요거 보고 왔거든요.
예, 예, 소주 한 병 무료.
전단지 없이 그냥 오면은 저 가격인 거죠?
예, 예, 그러죠.
그래도 소주 한 병 무료면은 대박이네.
예.
이게 너무 많아요. 이렇게 다 못 먹어요, 저.
예?
좀만 덜어주세요. 남기면 그러니까.
그래요?
예, 예, 너무, 너무 많아서.
그래요? 많이 잡을 것 같은데?
거의 한 근을 주신 것 같아요. <laughs> 한 근 더 그죠?
한국은 너무했지. 예, 맞아요.
야, 가격이
아니요, 이거 다 잡사.
일단 그냥 13,000원이라도 무한리필이 소주 한 병 무료니까 대박이고, 이거 말도 안 되는 가격이야, 일단은.
예.
주류 가격도. 사장님 혹시 삼겹살 조금 먹고 갈비 조금 먹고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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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갈비를 좀만 더 덜고 삼겹살을 한 두 줄만 주시면 제가 그렇게 먹겠습니다.
예, 예, 우선 삼겹살 먼저 꽂아주시고, 그러면, 예.
아, 예. 삼겹살 한 두 줄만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소주를 뭘로 뭔 소리 드릴까?
파란 거 주세요.
파란 거요?
네네.
예.
네, 감사합니다.
실컷 잡으시죠.
네. <laughs> 자, 이렇게 한상 이제 세팅이 다 됐고요. 와, 요게 10,000원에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쌈도 이렇게 푸짐하고 삼겹살이랑 갈비가 10,000원에? 근데 이 전단지를 갖고 와서 10,000원인데 전단지를 안 갖고 오면은 14,000원이거든요. 요 무한리필이. 그래도 그게 소주 한 병 값이 포함된 가격이에요. 소주 한 병 무료 14,000원. 자, 그럼 갈게요. 소리 이뻐 안 이뻐? 이쁘잖아. 또 내가 좋아하는 파김치. 파김치 체크!
아, 시원하다. 고기가 수입인데 때깔이 괜찮아요. 근데 아무리 진짜 뭐 수입 냉동을 쓴다 한들 이 가격은 그래도 좀 말이 안 되는 가격이다. 진짜 한 15년 전 가격? 10년, 15년 전 가격? 네? 밥 한 반 공기만 주세요. 쌈도 엄청 많이 주셨어요, 그냥. 쌈도 엄청 푸짐하게. 사장님이 손이 크시네. <laughs> 처음에 이 양념갈비를 막 한 근 넘게 거의 1kg는 담으신 것 같아요. 이거 절반 덜어낸 건데 이것도 지금 엄청 많아. 이것도 한 200g은, 아, 200g이래. 2인분은 돼. 한 500g은 될 것 같아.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
아이고, 아우, 찌개가.
잘 잡혔죠? 잘 잡혔.
제가 이렇게 반 공기만 부탁드려서 반 공기 이렇게 주셨고요. 찌개도 이렇게 주셨어요. 뭐 유튜브라고 잘해준 거 아니죠? 원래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해주시죠?
다 똑같이.
네, 그렇게 해야 돼요. 사람들이 이거 보고 왔는데, 나는 왜 이렇게 안 해줘요? 영상 보고 왔는데.
해드리지.
<laughs> 그렇죠?
그렇지, 개념이 없지.
네. 야, 잘 먹겠습니다.
예, 잘 드십시오.
네. 아, 김치찌개 맛있다. 김치찌개 맛있는데? 뭐 고기는 당연히 국산이 맛있긴 하지만 그래도 요즘은 수입도 유통이 잘 되기 때문에 수입도 웬만한 고퀄리티 하거든요. 기름장에다가 요 정도면 한잔 해야지. 배고픈 급한 불 껐으니까 한잔 해야지. 이게 검색해보니까 거의 정보가 없더라고요. 근데 리뷰 하나? 블로그 하나인가? 리뷰 하나인가 어디서 봤는데 원래 고깃집이 아니라 식당이었던 것 같던데 막 찌개 팔고 그랬었던 것 같은데 뭐 어제부터 바뀌었나? 아, 혼자 먹으니까 삼겹살 2점, 아니 3점. 아, 크게 자를 거 차라리. 마늘도 2개. 아, 파김치 넣을래. 무생채 한 쌈 갈게요. 그러고 보니까 심지어 전단지를 아, 이거 너무 죄송한데 전단지를 가져왔잖아. 가져오면 소주 한 병 주신다 그랬거든. 여기가 소주가 3,000원이니까 이게 7,000원 상이 말이 돼요? 치어스. 진짜 자주 와야겠다. 아, 7,000원에 삼겹살 돼지갈비. 지금 벌써 요 삼겹살 지금 세 줄 구웠죠? 요 삼겹살만 먹어도 7,000원 뽕 뺀 거야. 솔직히 삼겹살 요거만 먹어도 한 10,000원어치 지금 먹은 거거든요.
사장님도 너무 좋으신 것 같아서 오늘도 기분이 좋다. 쌈장에 찍어서 마늘, 김치, 무생채. 나 방금 한 잔 먹었나 안 먹었나? 기억 안 나면 또 먹으면 되지. 뭐가 문제야? Cheers! 진짜 딱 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딱 그 삼겹살의 맛. 수입 사가지고 수입 삼겹살 사서 집에서 그냥 구워 먹는, 그냥 딱 그 집에서 브루스타에 요런 철판에다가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그냥 구워 먹는 딱 그 맛. 더도 않고 덜도 말고 딱 그 맛. 이렇게 먹으면은 고기를 사서 집에서 구워 먹는 것보다 훨씬 개이득 아닌가요? 차려주지, 치워주지, 고기도 마음껏 먹을 수 있지. 밥 좀 남은 거를 김치찌개에다 넣고서 김치 술밥으로 가야겠다. 자, 이제 갈비 타임. 갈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덩이 더. 고기는 많아. 여기 근데 원래 그냥 고깃집이 아니고 그냥 뭐 식당 아니었어요? 그죠? 그냥 밥 팔고.
했었어요.
아, 사장님이 계속 하셨던 거예요?
예.
와, 근데 바꾼 거예요?
하다가 이제 바꾼 거죠. 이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술이라도 팔면 남지 않아 생각하고 그냥 유지만 하고 살면 돈 벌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요.
쉬시면 또 어르신들은 쉬시면 또 몸 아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럼요.
저희 부모님도 그러고.
움직여야 돼요.
맞아요. 그러면 어제 시작한 거예요? 고기로 하는 거는?
예. 안 하려다가 그냥 에이, 한번 올려보자 하고 한번 해본 거죠, 마지막으로. 그것도 안 되면 한번 접자.
여기가 사람들이 몰라서 그러지.
모르니까요.
알면은 이건 막, 예.
2층이 돼가지고 몰라요, 사람들이.
말이 안 됩니다, 가격이. 근데 테이블이 4개밖에 없어가지고 아쉽네요.
여기 안에서 예.
아, 안에도 있어요, 자리? 아, 저도 여기 옆에서 일하거든요. 사람들 많이 데려오겠습니다. <laughs> 안에서 사람이 계속 나오네요.
예.
<laughs>
나이 들어가지고 뭐 심심이 뭐니 뭐 그러니까 모임 장소 되는 거 좋아요.
예, 예. 약간 사랑방 느낌이네.
예.
제기동의 사랑방.
예, 사랑방이요.
갈비 때깔 좋습니다. 얼추 익은 것 같거든요.
예?
얇은 거, 아, 여기 <laughs> 얘기하고 있어요. <laughs> 얇은 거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갈비의 정석, 단짠 단짠. 갈비가 잘 재워졌네. 모차르트 자장가로 재웠나? 다 익었으니까 한 타임 끄고. 자, 그럼 가야죠. 한 잔. 갈게요. Cheers. 옆에서 사장님께서 지금 방청객 <laughs> 1인 방청객 <laughs> 흐뭇하게 이렇게 흐뭇하게 보고 계셔. <laughs> 아우, 너무 양념이 잘 지어져서 아무리 지금 내가 자꾸 흔들어도 깨진 않네, 얘가. 곤히 잠들었네. 많이 피곤했나 보네요. 아, 깻잎쌈에다가 갈비도 2점.
나는 저는 여기서 하루에 10,000원씩만 벌면 된다는 걸 그렇게 마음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 진짜요? 이렇게 그럼 인건비가 아예 안 나오잖아요.
예. 아, 임금이 안 나오죠. 적자 나고, 난 돈 나오고 이거 들어가고 하고 있어요. 그냥 재미로 그냥.
아, 대단하시다. 그냥 하루에 10,000원만 남긴다는 생각으로.
예. 우리 뭐 돈에 그 욕심은 없고요.
대단하십니다.
나이 들어가지고 그냥 움직이고 산다는 거 좋잖아요.
와. 정말 그 손님들이 맛있게 먹어주면 그게 행복이겠네요, 그러면.
예, 맞아요.
자, 이제 마지막 판. 아, 뭐야, 뭐야, 밖에 비 와?
재밌게 딱
뭐야? 와, 언제나 설레이는 이 소리. 저 소주 한 병만 더 부탁드릴게요.
예.
아, 계좌이체 되죠, 여기?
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이게 그냥 잡숴봐요. 그냥 잡숴.
그럴 수 없습니다.
그냥 잡숴봐요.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누군지 모르는데.
그럴 수 없습니다. 시청자들한테 혼나요. 네, 혼나요. 괜히 촬영한다고 그거 하시고 얻어먹으러 갔냐? 혼나요. 안 돼요. 계산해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딱 진짜 딱 정가로 해주시면 원래 먹은 손님처럼 그렇게 딱 해주셔야 됩니다.
나중에 도영한테 만나시면 그 소원을 원하신 건 제가 다 해드리겠습니다.
소원이요? <laughs>
다 인생 모든 해결책이 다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 제가
예, 그러니까 살아가는 거죠. <laughs>
다음에 인생이 힘들 때 여기 찾아와서 사장님한테 인생 얘기도 듣고 소주도 한 잔 기울이고 양념 찐득하게 잘 구워지고 잘 익었다.
예.
요거에다가 딱 이제 소주 한 병 먹고 갈게요. 사장님 옆에 계시니까 조금 쑥스럽긴 하네요. <laughs>
아니, 뭐, 좋습니다.
대단하시네.
이런 거 처음 보셔서 좀 신기하죠?
예, 신기한데 나는 여기 예.
<laughs> 혼잣말하고. 항상 혼자 먹지만 저는 혼자라고 생각 안 해요. 여기에 많은 분들이 들어 계시거든요. <laughs> Cheers! 여기가 이름이 뭐였? 소문난 식당.
즐거운 식당.
아, 즐거운 식당. 즐거운 식당.
유튜브에.
아,
우리 처남 술도 잘 드시네.
맛있는 거 먹으면 술이 잘 들어가요.
예.
원래 저 한 병만 먹는데 한 병을 더 시키게 되네요. Cheers! 빡! 빡!
평생 이런 가식을 처음 보네 나는. <laughs> 처음 봐요.
이거 내가
갖고 온 거죠? 모르겠어요. 쓰시오 앞으로 쓰시면 되지 뭐. 이거 제가 갖고 온 것 같은데요.
아, 사장님께서는 그냥 뭐 하루에 10,000원만 벌어가도 난 됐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냥 지금까지도 움직이고 일할 수 있는 거에 대한 그런 감사함과 행복함을 느끼시는 것 같아서 Cheers! 그리고 보통 이렇게 정말 아들뻘, 손주뻘들이 오면은 보통 이렇게 반말하고 말 놓고 하는데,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뭐 기분 나쁜 건 아니지만 정감 가는 반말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 사장님은 계속 끝까지 한 번도 반말한 적 없이 계속 존댓말, 되게 예의 있게.
어떻게 해갖고 술도 그렇게 잘 자신대요?
어우, 사장님도 벌써 한 병 드셨어요? 두 병째 드시는 거예요?
예? 예?
벌써 두 병째예요?
아니 나는 술 안 먹고 뭐 다른 거 담금주 담니라고.
아, 담근주 하고 계신 거예요? 술 한 병 갖고 들어가신 지 한 3분밖에 안 됐는데 또 한 병 갖고 들어가셔가지고. 확실히 사장님이 성격이 좋으신 게 딱 이렇게 더 느껴집니다. 주위 분들이 많이 이렇게 놀러 오시고 정말 내 집같이, 진짜 시골로 따지면 약간 마을회관 그런 느낌? 정말 행복하려고 즐거우시려고 사시는 느낌. 그냥 적자만 안 보면 되고 그냥 이 정도로 그냥 유지만 하면 된다는 생각으로 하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Cheers 하시죠. 고생하셨습니다. Cheers. 막잔 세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막잔 챙챙.
생전 처음으로 구경해가지고 <laughs> 신기해요 지금.
아, 이거 찍는 거요? 아, 그 맞다. 영업시간이 어떻게 돼요?
문 여는 시간요?
네네.
뭐 8시, 9시도 열어요. 그냥 아무 때나 상관없어요. 그냥 9시는 한 개 문 열어놓으니까.
아, 9시는 항상 열려 있어요?
예.
일찍 여신다. 9시고,
손님 있다면 뭐 11시에 가도 되고.
손님 있으면 더 계시고, 없으면은 뭐 한 5시에도 들어가실 수도 있고.
그렇죠. 없으면 뭐.
계좌번호 어디 있어요?
아, 그냥 됐어요.
아니. 제가 불편해서 다음에 못 와요 이러면은. 저도 정정당당하게 먹고 가야지. 다음에 또 오지. 얼마예요?
13,000원이네 그러면요.
네. 어우. <laughs>
아, 이렇게도 오시면 좋지 나는요. 예?
이 전단지 갖고 와서 소주 한 병이 서비스. 금방 조만간 또 오겠습니다, 사장님.
예, 감사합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네.
아주 좋은 것도 구경 오시면 좋습니다.
<laughs> 네.
<laughs> 예, 아주 건강하십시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즐거운 식당 13,000원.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소주 2병. 지금 강남 가서 소주 2병 먹죠? 소주 2병에 13,000원이야. 13,000원에 삼겹살이랑 돼지갈비 배 터지게 먹고 소주 2병 먹고. 자, 오늘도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아, 이쪽 골목에 은근히 맛집들이 많거든요. 뭐 감초식당도 있고 칼국수집도 있고, 또 제가 좋아하는 이쪽에 경동포차라고 다음에 저기도 촬영할 거고, 이쪽으로 가면 이쪽 골목에 제기동 숨은 여기 작은 골목 쪽에 은근히 많습니다, 맛집들이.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친구들 내려왔어요. 안녕하세요. 예. 여기 앉자, 넓게.
와, 완전 형 완전히.
자, cheers, cheers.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Cheers.
아, 민심이 너무 좋은데 여기? 너무 너무 많이 줘요 여기 진짜. 네.
갈비 나왔으니까 또 cheers. 갈비.
식기 잡수세요.
식혜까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회식 여기로 잡아보겠습니다.
예, 예.
<laughs>